한선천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팔색조 귀염둥이 도비 한선천입니다. 아, 근데 휘동이 형, 저 왜 뽑으신 거예요?
아, 네, 괜히.
그리고 저는
아, 네.
저요.
귀엽네요. 네. <laughs> 잘 뽑, 잘 뽑았어요, 제가. 예.
그쵸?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아, 뭐.
우와!
아, 잠시.
네, 형님.
아니, 이러, 왜 이러세요?
나를 왜 안 뽑아?
아, 아니, 뭐, 안 뽑은 거 가지고 이러는, 왜 그러세요?
섹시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진짜.
섹시, 왜, 섹시, 왜? 아, 왜요? 섹시 왜요? 섹시 왜? 섹시?
잠시만요. 나와서 하셔야죠.
네, 아, 갑자기 수줍어 하시네. 네, 저희가, 예, 어, 저, 어, 예.
아, 왜 올라 그래요?
예, 저는, 예, 울려 그런 게 아니라 울먹거린 거예요. 예.
제 방송 볼 때마다 뻘쭘해가지고 그때마다 티비를 꺼요. <laughs> 아, 아. 네, 저도 댄싱 <laughs> 네, 저도 댄싱나인 하면서 진짜 이런 일 저런 일 많았잖아요. 제가 또 가슴이 여려가지고 눈물이 참 많아요. 그래서 눈물을 많이 흘렸었는데 진짜 지금 제 눈앞에 계신 여러분들을 보니까 사랑받지 못할 것 같다 생각을 했던, 아, 춤을 사랑받지 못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던 저의 생각이 정말 틀렸다고 생각이 듭니다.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선태 씨도, 예. 한 말씀 하시죠.
아예 어 네. 댄싱 나인에서 비록 엠브이피는 여기 하휘동 씨가 되셨지만 그래도 저희 지금 모든 댄서들 마음속에는 여기서 자리하고 계신 저희에게 사랑을 주시는 이런 관객들이 진정한 엠브이피입니다.
아, 어, 예. 아, 그래서, 뭘까? 우와! 아니, 벨트를 좀 정리를 좀.
와!
아, 바로 여기서, 아, 따끈따끈.
이거예요? 많이 준비했어요.
아니, 그 포장이 너무 이쁘잖아요.
이거 제가 다 직접 포장한 거거든요. 어, 이거는 제가 삼백육십오 일 뿌리는 바디 미스트고요. 그리고 다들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엘에이 때 입었던 나시티예요. 제가 또 직접 사인도 했고요.
네, 아, 여기 사인을 했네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감사한 마음에 제가 캔디까지 준비를 했어요. 도대체 휘동이 형의 애장품은 무엇이길래 지금까지
네.
아, 예.
끌고 계신 거예요? 빨리 빨리 공개 공개.
아, 저는, 네, 빠르게.
어, 내가 갖고 싶다.
네가 왜 갖고 싶어?
이거 이거 나시 예쁘잖아요.
아, 나시.
예, 알겠습니다.
에이, 설마 마스크일까?
나, 삼 구역, 삼 번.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여기까지 와주신, 여기까지 자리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무대를 준비하러 들어가 봐야 되겠죠?
네? 예, 그렇게 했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